주세요. 네, 이제 안투라지의 배역 속으로 들어가 볼까요? 네, 일곱 분이 다시 한번 무대 위로 올라오고 계십니다. 아, 우리 이동희 씨부터 네, 이쪽으로 이쪽으로 다 이렇게 뭐 다르십니다. 네, 이쪽으로 네, 일곱 분의 배우들 엠버 양 연기가 너무 놀랐어요. 네, 알겠습니다. 이쪽으로 이쪽으로 차례차례. 네, 자 이렇게 서주시면 돼요. 아, 뭐 똑같이 쓰실 필요 없고, 네, 자 이렇게 네, 지금 뭐 자리 바꾸기인가요? 네, 어떻게 하신 거고? 엠버 양, 야, 오, 최고인데, 인스타에 사진 찍게 같이 사진 찍어주시면 안 돼요? 네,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명 배우들의 명 연기를 직접 관람을 하셨습니다. 보신 소감이 남다르실 것 같은데 우리 광수 씨부터 소감 좀 한 말씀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어떻게 재밌게 보셨는지 모르겠어요. 예, 사실 그 드라마를 이렇게 많은 분들이랑 함께 본 게 처음이라 참 긴장이 많이 됐는데 예, 집에 가서 1회부터 다시 차근차근 봐야겠습니다. 일단 오늘 와주신 여러분들 재밌게 보셨으면 지금 사진 찍으시는 것들 그냥 저장하지 마시고 예, 각종 SNS를 통해 많은 홍보와 좋은 말씀들 부탁드립니다.
<laughs>
다시 한번 진심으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아, 감사합니다. 네, 아, 이장식 씨 엉덩이 괜찮으세요? 네, 혹시나 해가지고 네, 씨, 네.
저희가 다 한 건데도 보니까 저희도 많이 웃으면서 봤어요. 재밌게 보셨는지 모르겠는데 예, 아까 저 무서웠는데 이렇게 웃으면서 그 무서움이 해소된 것 같습니다. 다 여러분 덕분인 것 같고요. 입소문 좀 많이 내주세요.
<laughs>
예, 고맙습니다.
네, 아, 그 김혜인 씨와의 러브라인은 어떻게 진행이 되나요?
그거는 이제 봐야죠.
봐야죠. 아, 그렇죠. 오늘 또 직접 방송을 통해 확인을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네, 역시 이동희 씨가 말씀하신 대로 조진웅 씨와의 케미가 남달랐습니다. 어떠셨어요?
제가 계속 그냥 대본만 보고 이제 진짜 실제로 이렇게 스크린으로 보는데 그냥 좀 뿌듯하더라고요. 다른 오빠들이랑
네네.
다 너무 막 잘해주셔가지고 뭐 스태프분들도 너무 열심히 해주시니까 와, 이렇게 나오는 게 너무 신기해요, 사실은.
네. 아, 신기하고 그렇다.
조금 창피한데 그래도 <laughs> 신기해요.
네네. 아, 아까 노르웨이에서 오신 팬분이 엠버 씨 연기를 극찬을 했거든요.
네.
Very good이라고.
아, 그때 thank you.
네, thank you라고.
<laughs>
네, 알겠습니다. 네, 우리 김혜인 양, 첫 드라마 정극 연기 도전하셨는데 직접 보신 소감이 어떠세요?
제가 한 걸 처음 보니까 너무 어색하고 그랬는데 워낙 선배님들이 잘해주셔가지고 여러분들이 많이 봐주시면 잘 될 것 같습니다.
네, 아, 잘 될 것 같다라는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또, 우리 스크린을 넘어 이제 드라마에서 이제 배우로 이제 자리매김을 하신 것 같습니다. 우리 안소희 씨 어떠셨어요?
네, 저도 너무 재밌게 봤고요. 여러분도 재밌게 보셨으면 좋은 시간이 되셨으면 좋겠어요. 보셨지만 오늘 본방 사수도 꼭 해주시고요.
네네.
네, 돌아가셔서 입소문도 많이 많이 내주세요. 감사합니다.
네, 아, 감사합니다. 네, 다음 우리 영민군 역을 맡은 우리 강준 씨.
네. 오늘 이렇게 보시면서 사실 이게 1시간 반을 이렇게 줄여서 하다 보니까 어떤 줄거리라고 해야 될까요?
네, 맞습니다.
그런 느낌이었는데 아마 내용들 오늘 보시면 자세히 이렇게 나올 거예요.
네.
그러니까 오늘 재밌게 봐주시고 저도 보면서 되게 기대를 많이 했었는데 그 기대했던 것보다 더 재미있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찍으면서 몰랐는데 보면서 되게 감동도 너무 많았고 낭만도 느꼈던 것 같아서 재밌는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쵸, 그쵸. 네.
오늘 첫 방송 꼭 본방사수 해주세요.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네. 네.
네, 그 초반에 성기 노출은 정말 죄송하고
<laughs> 깜짝 놀랐습니다.
다 그 장치를 다 하고 안전하게 잘 촬영을 했으니까요.
네. 네네.
네, 그 부분이 가장 죄송하고 나머지는 이렇게 재밌게 즐겨주셨으면 좋겠고, 제가 마지막으로 이제 대표로 말씀드릴 게 그 여기 작가 선생님하고 촬영 감독님하고 또 조명 감독님 그리고 스태프분들이 조금 와 계세요. 그분들에게 격려의 어떤 박수를 한번 같이 2층에 촬영 감독님과
아, 그분 어디 계시죠? 네, 손 한번 들어주시면, 아, 저 뒤쪽에 계신, 소리 한번 질러주세요. 저분들이 있기 때문에 지금의 안투라지가 탄생을 할 수 있었던 겁니다. 아, 우리 감독님들과 다시 한번 고생하셨고, 아마 오늘 밤을 시작으로 온 국민이 안투라지 열풍이 일지 않을까 저는 감히 기대를 해봅니다. 네, 다음 또 질문을 또 몇 가지 저희가 준비했는데 우리 시간 관계상 많은 질문을 드릴 수 없고 촬영할 때 다양한 에피소드들이 많았을 것 같아요. 우리 지금 바로바로 제가 이 질문 드렸을 때 기억나는 에피소드가 있다면 우리 동희 씨부터 혹시 나 이 촬영 중에 너무 재미있었던 순간 잠깐 소개 좀 해주시죠. 이 오신 분들에게. 네.
갑작스러운 질문에 어떻게 답을 드려야 될지 모르겠지만 갑자기 생각나는 건 그 세트에 파리가 한 마리 들어왔었는데 그 박정민 씨 얼굴에 파리가 한 번 앉은 적이 있어요.
네. 아, 그래요?
근데 너무 피곤하니까 그게 파리인 줄 모르고 제가 한참 연기를 하다가 아, 정민이가 저게 점이 있었구나. <laughs> 저게 저렇게 큰 점이 있었어? <laughs> 광수한테 정민이 점 있었냐고 물어봤는데 그 점이 날더라고요. 그래서 너무 당황했던 에피소드가.
아, 그렇죠. 또 우리 강준 씨는?
네, 저는 에피소드
네. 기억나는 장면.
그 햄버거가
아, 햄버거. 아, 오늘은 공개가 아직 안 됐죠?
예, 햄버거 오늘은 안 나왔는데 그 햄버거가 무참하게 파괴되는 장면이 나오는데 네, 이게 아마 본방 보시면.
네네. 그래요?